안녕하세요. 이진입니다. 어린이정원 예수님 편에서 두 번째 예수님의 기적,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신 예수님은, 야이로는 예수님께서 빨리 오셔서 딸을 고쳐주시길 원했지만 야이로의 계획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된 이야기를 예배와 설교에서 들었고요. 가베활동을 통해서 다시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는 출석 부르기와 시작하기가 있지만 저는 가베 활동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좋은 길로 가도록 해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개미집과 개미집에 있는 곤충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베는 칠 가베와 십 가베와 오늘은 색연필하고 불투명 테이프, 그리고 펜, 그리고 종이가 필요해요. 십 가베는요, 뚜껑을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여러 가지 색들의 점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칠 가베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과 도형들이 들어있어요. 먼저 우리 친구들, 개미는 어디에 살까요? 그래요, 개미는 땅속에 살아요. 근데 선생님도 땅속에 들어가 보지 않아서 어떻게 생겼는지 잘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먼저 개미들이 사는 땅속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이 도화지에다가 색연필을 이용해서 색연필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땅속은 구불구불구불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미들이 길을 만들어놔서 여기저기 굴도 있고 이렇게 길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걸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려봤어요. 자, 짠! 이렇게 땅속을 우선 길을 그려놨어요. 그리고는 색연필로 예쁘게 예쁘게 칠해주면 돼요. 땅 색깔로 해서 꼭 한 색깔 아니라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이용해서 개미 집 말고 이렇게 땅들만 색칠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해주면 짠! 이렇게 개미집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 개미가 사는 개미집은 완성되었으니까 여기 사는 개미하고 또 개미 친구들, 곤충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개미는 곤충이에요. 그래서 머리, 가슴, 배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다리가 여섯 개가 있대요. 자, 그리고 개미는요, 아주 작아요. 그래서 십 가베의 점들을 이용해 볼 거예요. 자, 여기 십 가베 중에 여러 가지 색들이 있지만 개미는 선생님이 봤을 땐 검정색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검정색 점을 머리, 가슴, 배 이렇게 표현해 볼 거예요. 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얘가 움직여요. 그래서 또 불투명 테이프로 이렇게 뜯어서 붙일 건데 이 점은 너무 작아서 이렇게 하면 예쁘지가 않아서 이 테이프를 반으로 또 이렇게 찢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 붙여주고 이 반쪽은 또 뒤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아주 귀여운 개미가 완성됐어요. 우리 개미 집에는 개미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뚝딱뚝딱 뚝딱뚝딱. 와, 개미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와, 개미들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개미들은 이렇게 많이서 이 협동하면서 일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개미들을 만들고 개미 중에는요, 여왕개미라는 개미도 있대요. 여왕개미는 개미보다 크대요. 그래서 여왕개미는 이 칠가베에서 동글동글 원, 동글동글 동그라미로 또 머리, 가슴, 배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또 이렇게 꼭꼭꼭 또 뒤쪽도 뒤집어서 이렇게 꼭꼭꼭 붙이면 여왕개미의 몸이 됐는데 여왕개미는 날개도 있대요. 그래서 날개도 만들어 줄 건데 날개도 칠갑에 있는 삼각형, 세모세모 삼각형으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거를 붙일 때는 또 테이프를 뒤로 뒤로 돌리면 끈적끈적해요. 그럼 여기다 붙인 다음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날개를 꼭, 꼭 붙여줘요. 그러면 날개가 달린 여왕개미도 완성되었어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곤충들이 있을까요? 헉, 맞아요. 나비도 있고 무당벌레도 있고 또 꿈틀꿈틀 지렁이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것들도 다 이 칠가베로 만들 수가 있대요. 선생님은 먼저 무당벌레를 만들어 볼 거예요. 무당벌레는요, 어, 검정색에 빨간 등에 또 점도 있어요. 그래서 검정색 몸에다가 또 귀여운 얼굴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날개는 칠갑에서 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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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요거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줄 건데 먼저 붙여볼게요. 테이프로 몸을 붙이고 여기 위에다가 날개를 붙일 때는 또 이렇게 뒤로 한 다음에 이렇게 좀 우리 무당벌레 날개가 좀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무당벌레 이렇게 날아다니잖아요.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그리고 무당벌레에는 또 점이 있잖아요. 점을 붙일 때는 가베에다가 절대로 펜으로 그리면 안 돼요. 그래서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고 테이프를 날개 위에 붙여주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점을 우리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그려도 돼요. 무당벌레 점도 여러 가지 모양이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무당벌레도 한 마리 뚝딱뚝딱 뚝딱 뚝딱 또 점을 그려서 선생님은 무당벌레를 두 마리 만들어 왔어요. 이렇게 두 마리를 만들고, 또 뭐가 있을까? 맞아요. 꿈틀꿈틀 지렁이도 있죠. 원래 지렁이는 길쭉하긴 하지만 우리 여기 있는 점, 색깔의 점을 이용해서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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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볼 거예요. 색깔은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만들면 돼요. 이렇게 길게 만들고, 또 이것도 점을 붙일 때는 테이프를 반을 쭉 찢어서 이렇게 꼭꼭 이렇게 꿈틀꿈틀이니까 이렇게 만들면 돼요. 뒤에도 붙여주고 한 마리. 그리고 짧은 애는 선생님 보라색으로 만들어주고 꼭꼭꼭꼭 이렇게 보라색도 만들고, 어 그리고 개미집에 놀러오는 팔랑팔랑 날아가는 나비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나비도 곤충이기 때문에 머리, 가슴, 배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머리, 가슴, 배 이렇게 해주고, 아, 여긴 다시 할게요. 먼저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점으로 날개를, 몸을 만들어주고요. 테이프를 또 반으로 쭉 찢어서, 어머 이거 잘 안 찢어졌네. 다시, 자, 이렇게 반으로 쭉 찢어서 붙여주고, 뒤집어서 또 붙여주고. 그리고 날개는 어, 선생님은 노란 나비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삼각형으로 자, 이렇게도 해보고, 앞날개, 또 뒷날개는 길쭉길쭉 길쭉한 거로 해볼래요. 뒷날개는 주황색도 해볼까요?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면 돼요. 날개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도 테이프로 붙여주면 되겠죠? 테이프로 꼭꼭꼭꼭. 엄마 선생님이 이렇게 도와주시면 우리는 꼭꼭꼭 누를 수 있죠. 꼭꼭꼭꼭 이렇게 나비도 만들고, 나비도 여러 가지 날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나비도 만들고, 또 선생님 한 마리 더 만들어 볼게요. 머리, 가슴, 배 이렇게 하고, 뒤에도 꼭꼭꼭 몸을 한 다음에 이번에는 무슨 색으로 만들어 볼까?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또 이렇게 날개를, 와, 작은 날개가 되었다. 그리고 또 하얀색도 이렇게 뒷날개, 앞날개, 뒷날개 이렇게 해서 또 테이프로 꼭꼭꼭꼭 여기도 꼭꼭꼭꼭 뒤로 돌려서 뒤에도 꼭꼭꼭꼭 또 이렇게 꼭꼭꼭 이렇게 해서 나비도 되었어요. 자, 우리 여기 이렇게 곤충 친구들이 되었으면 아까 선생님이 그려놓은 짠! 여기 개미 집에다가 곤충 친구들을 넣어줄 거예요. 우리 개미들은 어 여기 이렇게 땅속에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붙이고 싶은 자리에 놓은 다음에 또 테이프로 어, 우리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움직이고 하, 움직이게 하고 싶으면 테이프 붙이지 않아도 돼요. 그냥 저는 이렇게만 놓아도 돼요. 그리고 다리를 그려줘야 돼요. 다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 개미 다리가 되었죠. 이렇게 개미들이 여러 군데 여기 집에도 들어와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막 여러 군데 있어요. 같이 일개미들 이렇게 있고 우리 여왕개미는 여기 땅속에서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날 이렇게 다리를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다른 개미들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그려주세요. 모두 모두 선생님도 그려줄게요. 와, 이렇게 하니까 개미들이 많아졌어요. 정말로 개미들이 뿔뿔뿔뿔뿔뿔 기어가는 것 같죠? 어, 개미들이 와, 많이 생겼다. 이렇게 아이고, 움직이면 다시 이렇게 개미 다리를 그렸고요. 그리고 개미들이 열심히 모아온 식량들은 여기 있는 십갑의 점들로 자, 개미들이 모아온 맛있는 식량들이에요. 이렇게 놓아주면 돼요. 색깔도 마음대로 여러 가지. 와, 여기 있는 개미는 이만큼 모아놨대. 또 여기 있는 개미는 우리 친구들이 길에다 흘린 과자, 과자 부스러기도 주워오고 또 맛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얘네 그렇게 주워서 모아놨대요. 어, 개미들은 정말 부지런하게 일을 잘하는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모아놨더니 이제 우리 개미의 곤충 친구들이 놀러 올 거야. 아, 무당벌레도 놀러 갈래. 무당벌레는 어, 난 여기서 놀 거야. 또 한 마리 무당벌레는 어, 나는 여왕개미 있는 데로 가볼까? 그리고 지렁이들도 꿈틀꿈틀꿈틀 기어와서 개미랑 놀고. 그리고 우리 팔랑팔랑 나비도 어, 나도 개미들의 땅속을 구경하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놀러 왔대요. 이렇게 개미들은 자기들이 만든 길로 이렇게 다니면서 식량도 모아놓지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신 길로 다니는 그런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길로 뚜벅뚜벅 걸어요. 믿음으로 뚜벅뚜벅 걸어요. 기쁨으로 콩콩콩 걸어요.